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여유를 줘야 돼. 이렇게 후를 줘야 돼. 여기를. 여기를 후를 줘야 된다. 여기를. 여기를 줘야 된다. 시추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디자인 허리선 있죠?
네.
디자인 허리선. 딴 걸 다 일단 그려놓고 디자인 허리선과 뒷목점에서 사, 오 센티미터 내려온 데서부터 바깥으로 나가요. 나머지 이 폭은 여기서 남는 것만큼 한 이 점 오면 돼요. 여기가. 여기서 이 점 오 상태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사이에 폭이 이 점 오 있는 데서 원선대로 목둘레로 오다가 바깥으로 나갈 거야. 그래서 중간 정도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계속. 그러다가 디자인 허리선까지 붙여버려요. 그럼 이만큼의 훌이 생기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잘라내지 마시고요. 그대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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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보여요. 어, 요렇게 잘라 오시면 돼요. 질문 없어요? 어. 이게 숙제예요?
네.
자, 접읍시다. 좀 정리하시고 네. 좀 이따 올게요.
언니, 언니.
바지하러.
여기서 이게 이 점 오라 그런 거야? 이거 이 폭이?
예, 여기, 그러니까 이 폭이 이 점 오 해도 된다고. 이 점 오.
거기서 한 중간이면 일 점 이오 정도 되는 거고, 여기, 여기가 이 점 오 맞지?
중간 정도로. 응, 응. 여기 이 점 오, 이 점 오.
여기가 이 점 오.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센티미터.
여기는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러고
이제 머리 아파요?
똑같아.
이렇게 되면
여기도 보면 여기가 이 센티미터가
어?
이 센티미터 거고 여기가
똑같이 되고, 여기, 여기는
너무 더우면 이거 좀
이 점 오.
이 점 오?
꺼요.
인가?
너무 더워요?
여기가?
저 문도 좀 열고 좀.
이, 이인 것 같아, 이, 이.
이, 이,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붙는데?
아까 했어? 이거 반대, 반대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응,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붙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이 점 오여야 되잖아.
이 점 오고, 여기는 그러면 이 센티미터였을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붙으니까 여기는 각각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여기는 이 점 오.
응, 응. 지 여기는 이 점 오.
응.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하면은 여기가 이 점 오, 여기가 이 점 오, 여기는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이
이 점 오, 이 점 오,
응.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여기는 이 센티미터, 여기가 딱 겨드랑이 점이니까 원래
응, 맞아요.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이,
일, 일,
일, 영 점 오.
그 다음에 여기가 영 점 오.
영 점 오.
응.